화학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 봅시다. 화학 반응식에서 알 수 있는 정보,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뿐만 아니라 물질의 양, 몰을 알 수 있고요. 분자수, 기체의 부피, 질량 등 여러 가지 양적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요, 몰비 또는 분자수비와 같다. 기억해. 계수비는 몰비 또는 분자수비다. 기체인 경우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요, 기체의 부피비와 같다. 다시요. 기체는요, 기억하세요. 기체는 부피 자체가 몰비입니다. 몰비. N이 몰이에요. 몰. 기체 부피 자체가 몰이다. 몰 질량은요, 물질에 따라 다르므로 몰비와 질량비는 같지 않습니다. 조심해요. 몰비와 질량비는 같지 않다. 몰비에 각각의 몰 질량을 곱하면요, 물질의 질량비를 알 수 있습니다. 다시요. 몰비는 단위가 몰이죠. 몰 질량은요, 그램 per 몰입니다. 그러니까 둘이 곱하면요, 약분되고 질량 그램을 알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계수비는요, 몰비이자 분자수비, 기체일 경우는 부피비다. 질량비는 아니다. 질량비는 따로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봅시다. 계수비, 화학반응 계수비는요, 몰비다, 분자수비다, 부피비, 기체일 경우 질량비는 아니다. 외워두시고요. 암모니아 합성 반응식에서 알 수 있는 정보 봅시다. 엔 투, 에이치 투가 반응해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데요. 자, 얘네들이 투, 투 해서 분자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러면 결합비가 일 대 삼이에요. 그러면 일 대 삼으로 만들어주면 되죠. 그리고 질소가 두 개, 그쵸? 질소 원자 두 개, 이, 삼은 육, 수소 원자 여섯 개 됐죠. 자, 그러면요, 질소 엔 투 분자가 한 개고요. 수소 분자가 세 개고요. 됐죠? 암모니아 분자 두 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질소가 일 몰이면요, 수소는 삼 몰 반응하고요. 암모니아가 이 몰 만들어진다. 계수비가 일 대 삼 대 이다. 자, 그래서 물질의 양 몰비가 일 대 삼 대 이고요. 분자수도요, 일 대 삼 대 이가 됩니다. 자, 일 몰이니까요, 육 점 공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per 몰 곱하면요, 이렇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곱하면 이렇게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곱하면 이렇게 되면서 입자 개수비도요, 일 대 삼 대 이가 됩니다. 분자수비도요. 부피비도요. 자, 일 몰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 곱하면요, 여기가 이십이 점 사 리터, 여기는 삼 몰이니까 이십 점 사 리터 세 개, 얘는 이 몰이니까 이십이 점 사 리터 두 개 됐죠? 그래서 기체일 경우 계수비가 부피비다. 질량 체크해 봅시다. 자, 엔 투니까요, 십사 곱하기 이입니다.
얘 분자량이 이고요. 곱하기 삼이고요. 얘는 화학식량이 십칠이에요. 곱하기 이. 그러면 십사 대 삼 대 십칠이 되죠. 그래서요, 질량비는요, 십사 대 삼 대 십칠이니까요. 계수비인 일 대 삼 대 이와는 다르다. 질량비는 따로 계산해야 된다. 됐죠? 화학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 봅시다. 화학 반응식에서 각 물질의 계수비는요, 몰비입니다. 계수비는 몰비. 이걸 이용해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 부피 등 필요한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계수비는요, 몰비입니다. 기체의 경우 부피비고요. 그러면 몰비에서 질량을 알고 싶으면요, 곱하기 그램 per 몰을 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 몰 질량 곱해준다. 그러면 질량이 나온다. 다음 질량비가 주어졌으면요, 그램 per 몰로 나눕니다. 그러면요, 몰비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됐죠? 화학반응의 양적 관계 활용. 산업 현장에서는 물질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반응물의 양을 계산하거나 주어진 반응물의 양으로 최대로 생산할 수 있는 생성물의 양을 계산하는 데 양적 관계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화학 반응에서의 질량 관계입니다. 화학 반응식에서 각 물질의 계수비는 몰비고요. 이것을 이용하면요, 반응물과 생성물 중 어느 한쪽의 질량만 알아도요, 다른 쪽의 질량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봅시다. 나트륨 사십육 그램이 충분한 양의 물과 모두 반응할 때요, 생성되는 수소의 질량을 구해보자. 자, 나트륨의 원자량이요, 이십삼이고요. 수소는 일이네요. 그러면 자, 화학식을 먼저 만들어요. 나트륨, 물, 그 다음에 엔에이오에이치 수소기체 발생합니다. 그래서 나트륨은 알칼리 금속인데요. 이 알칼리 금속은요, 물과 반응하면요, 수소기체를 만드는 특성이 있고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염기성을 나타낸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자, 반응물의 질량을 몰로 환산합니다. 일단 사십육 그램이니까요. 사십육 그램 나누기 이십삼 그램 per 몰, 몰 질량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요, 이 몰 나오죠. 됐죠? 그래서 이 몰 구했고요. 계수비가 몰비인 걸 이용해서요, 생성물의 양을 구합니다. 그러면 몰비가 이 대 이 대 이 대 일이에요. 됐죠? 나트륨과 수소의 계수비가 이 대 일입니다. 그러면 나트륨 이 몰이 모두 반응하면요, 수소 일 몰이 생성된다는 뜻입니다. 이 대 일이니까요. 얘가 이 몰 반응하면요, 얘가 일 몰 생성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생성물의 몰을 질량으로 환산합니다. 그러면 수소가 일 몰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수소의 화학식량이요. 원자가 일 그램 per 몰이니까요. 분자일 경우는요, 에이치 투입니다.
원자가 일 그램 per 몰이니까요. 수소 원자 두 개인 건요, 이 그램 per 몰이에요. 됐죠? 그러면 몰 질량 이 그램 per 몰을 곱하면요, 몰 약분되고요, 이 그램이 나옵니다. 따라서 수소는 이 그램이 생성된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시 확인할게요. 나트륨과 물이 반응해서 엔에이오에이치, 그 다음 수소기체 발생한다. 다시요. 알칼리 금속은요, 물과 반응하면 염기성 물질을 만들면서 수소기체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 염기성을 알칼리라고 해요. 자, 개수 한번 맞춰볼게요. A, B, C, D 됐죠? 그럼 나트륨은 A, 그러니까 여기 있네요. A는 C고요. 자, 수소 한번 갈게요. 이 비는요. 자, 여기 C가 있네요. C. 다음 여기는 이 디 됐죠? 산소 갈게요. 이쪽은 B네요. 그리고 여기밖에 없으니까 B는 C입니다. 그러면 미정계수법으로 A가 일이면요, C도 일이에요. 그러면 C가 일이니까요, B도 일이에요. B가 일이고요. 곱하기 이, C도 일입니다. 일 플러스 이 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디는요, 얘가 넘어가면 일이네요. 그러면 D는 이분의 일 됐죠? 자, 그러면 A가 일이고요. B는 일이고요. C는 일이고요. D가 이분의 일이니까요. 정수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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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됐죠? 그러면 화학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Na 플러스 에이치 투 오, 엔에이오에이치, 에이치 투. 그러면 A는 이, B는 이, C는 이, D는 일 됐죠? 자, 여기서요. 문제 나왔던 게 얘가 이 몰이 있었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충분한 양이래요. 자, 이게 반응 전입니다. 자, 이때요. 얘가 충분한 양이니까 나트륨이 모두 반응합니다. 이걸 한계 반응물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반응은 어떻게 하냐면요. 얘가 충분하기 때문에 얘가 모두 반응합니다. 그러면요. 얘는 이 몰 생기고요. 얘는 일 몰 생겨요. 됐죠? 그래서 전반 후인데요. 전반 후 반응에 얘가 영이고요. 얘가 플러스 이, 얘가 플러스 일 몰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일 몰의 질량이요. 일 몰의 질량이 수소가 이 그램 per 몰이니까요. 곱하면 수소가 이 그램 발생합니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예요. 됐죠?
화학 반응에서의 부피 관계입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인 화학 반응에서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요, 기체 부피비와 같다. 요걸 이용하면요, 반응물과 생성물 중 어느 한쪽의 부피만 알아도요, 다른 쪽의 부피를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봅시다. 영 도씨 일 기압에서, 그쵸? 기체의 경우에는요, 온도 압력이 같아야 됩니다. 자, 뷰테인 기체 삼십 리터가 충분한 양의 산소와 모두 반응할 때 생성되는 이산화탄소의 기체 부피를 구합니다. 그러면 계수비가 이 대 십삼 대 팔 대 십입니다. 그러면 계수비 자체가 부피비예요. 됐죠? 그러면 얘가 삼십 리터 반응했답니다. 산소는 충분한 양이니까요. 얘가 모두 반응한 거예요. 기억해놔야 돼요. 한계 반응물은 얘입니다. 그러면요, 이산화탄소는요, 팔 몰이 만들어져야 되니까요. 반응비가 일 대 사입니다. 됐죠? 그러면 요거 네 배 해주면 되죠? 그럼 백이십 리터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구하고요. 다시 계수 맞추는 거 한번 연습해 봅시다. 다음 씨 포 에이치 텐이에요. 얘가 뷰테인인데요. 탄소 개수 한 개면요, 메타라고 읽고요. 두 개면 에타, 세 개면 프로파, 네 개면 뷰타라고 읽어요. 뷰타. 그 중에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뷰테인입니다. 얘가 산소하고 반응하면요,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타나요. 탄소 때문에 이산화탄소, 수소 때문에 물이 만들어진다 기억하고요. 가장 복잡한 걸 일로 정합시다. 일. 그럼 탄소 네 개니까 사 몰 됐죠? 수소는 열 개니까요. 오 적으면 되겠고요. 자, 산소 마지막에 합니다. 여기가 다섯 개, 여기가 여덟 개 됐죠? 그러면 합치면 십삼이네요. 그러면 이분의 십삼 해주면요, 곱하기 돼서 나오겠죠? 됐어요. 근데 개수가 지금 정수가 아니에요. 그러면요, 다 이 곱해주면요, 이 대 이분의 십삼이니까 십삼 대, 여기는 팔 대, 여기는 십이 되죠. 됐어요. 자, 여기가 씨 포 에이치 텐이고요. 이제 화학식 씁시다. 오투, 씨오투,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치 투 오 됐죠. 자, 몰비가 얘가 이 대 팔입니다. 그러면 일 대 사로 반응하는데요. 얘가 삼십 리터 반응했다니까요. 생성되는 건요, 네 배, 백이십 리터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화학 반응에서의 질량과 부피 관계입니다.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에탄올 십일 점 오 그램이 충분한 양의 산소와 모두 반응할 때 생성되는 이산화탄소 기체의 부피를 물어봤습니다. 부피예요. 한쪽으로는 질량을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부피를 물어본 겁니다. 환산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원자량이 각각 일, 십이, 십육이다. 수소, 탄소, 산소가요. 영 도씨 일 기압의 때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다. 그러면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 이렇게 기억하셔야 되고요. 기체가 포함된 화학 반응에서 화학 반응식을 이용하면요. 반응물과 생성물 중 어느 한쪽의 질량으로부터 다른 쪽의 부피를 알 수 있고요. 반대로 어느 한쪽의 부피로부터 다른 쪽의 질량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에탄올에 산소 반응시키면요. 반응비가 일 대 삼 대 이 대 삼이 나와요. 일 대 삼 대 이 대 삼 됐죠? 이건 몰비이자 기체일 경우 부피가 몰입니다. 부피비입니다. 따라서 몰비는 부피비. 언제요? 기체일 경우요. 됐죠? 반응물의 질량을 몰로 환산해야 돼요. 질량이 십일 점 오 그램 여기 주어졌죠? 그 다음에 에탄올의 화학식량이요. 탄소가 두 개니까 십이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수소가 여섯 개네요. 그러면 일 곱하기 육, 산소가 한 개죠. 그러면 십육 됐죠? 이십사 플러스 육 플러스 십육이니까요. 삼십 플러스 십육 됐죠? 그러면 사십육입니다. 그러면 사십육 그램 per 몰로 나누면요. 영 점 이오 몰이 나와요. 에탄올과 이산화탄소 몰비가 일 대 이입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 영 점 이오 몰이면요. 두 배니까 영 점 오 몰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영 점 오 몰이요. 부피로 환산해야 됩니다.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을 곱하면요. 이렇게 없어지고요. 십일 점 이 리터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계산됩니다. 됐죠? 자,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는요. 산소와 반응하면요. 탄소 때문에 이산화탄소, 수소 때문에 물이 만들어집니다. 얘가 일이라면요. 탄소가 두 개니까요. 이 써주면 되고요. 수소가 여섯 개네요. 그러면 삼, 이, 육 됐죠. 산소는 여러 군데 퍼져 있으니까 제일 나중에 합니다. 여기 산소 한 개인데 세 개에 곱해줘야 되죠. 삼. 여기는 이는 사. 그러면 총 일곱 개가 돼야 되는데요. 여기 한 개 있으니까요. 여기 여섯 개 되면 됩니다. 그러면 삼 이렇게 되죠. 됐어요. 그래서 계수비가 일 대 삼 대 이 대 삼이에요. 그러면 화학식이요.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플러스 삼 오 투, 그 다음에 이 씨오 투, 삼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반응 몰비가 일 대 삼 대 이 대 삼이란 뜻입니다. 자, 이때 얘를 얼만큼 줬냐면요. 십일 점 오 그램 줬답니다. 그리고 얘의 부피를 물어봤어요. 부피 얼마냐?
자, 반응 몰비는 일 대 이입니다. 그러면 얘를 일단 화학식량으로 나눠 주셔야 돼요. 얘 몰 질량이 사십육 그램 per 몰이었다고 금방 계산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영 점 이오 몰이 나와요. 됐죠? 몰비가 일 대 이니까요. 그대로 가서 영 점 오 몰이 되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일 몰이니까요. 곱해주면요. 십일 점 이 리터 이렇게 빠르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화학 반응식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연습하세요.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암모니아 육십팔 그램을 얻기 위해 필요한 수소기체의 최소 부피를 구해보자. 음, 몰비가 일 대 삼 대 이네요. 됐어요? 그러면요. 얘를 육십팔 그램 얻기 위해서 수소의 부피가 얼만큼 필요하냐 이걸 물어본 거예요. 일단 생성물질의 양을 몰로 바꿔야 되는데요. 암모니아는요. 질소 하나에 세 개의 수소가 있으니까요. 십사 플러스 삼 곱하기 일 이렇게 돼서요. 십칠 그램 per 몰입니다. 됐어요? 그럼 얘를 십칠 그램 per 몰로 나눠주면 돼요. 그러면 몰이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사 몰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몰비가 삼 대 이죠. 그죠? 근데 얘가 사 몰이니까요. 여기는 두 배, 육 몰 만들어줘야 되네요. 그쵸? 그래서 수소 육 몰이 필요하다. 근데 뭘 물어봤냐면 수소기체 부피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육 몰을 부피로 환산해 주면 되죠. 육 몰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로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럼 약분되고요. 곱하면요. 백삼십사 점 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화학 반응에서의 부피 관계, 온도 압력이 일정한 조건에서만 기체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기체는요. 온도와 압력에 따라 부피가 변합니다. 그래서 온도 압력을 똑같이 맞춰놓고 해야 되고요. 영 도씨 일 기압에서는요. 기체의 종류에 관계없이 일 몰의 부피가 모두 이십이 점 사 리터지만요. 다른 조건에서는 일 몰의 부피가 달라집니다. 기억해 놓고요. 화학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입니다. 이 실험은요. 무조건 시험 문제 나오니까 잘 공부해 두세요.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의 반응입니다. 탄산칼슘이 일 그램, 이 그램, 삼 그램을 각각 측정합니다. 세 개의 삼각 플라스크에 묽은 염산을요. 삼십 밀리리터씩 넣고요. 삼각 플라스크 전체의 질량을 측정합니다. 묽은 염산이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를 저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요. 탄산칼슘 일 그램을 넣어서 반응시킵니다. 반응이 완전히 끝나면요. 삼각 플라스크의 전체 질량을 측정하고요. 탄산칼슘을 이 그램, 삼 그램을 사용해서 삼, 사 과정을 반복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일단요, 탄산칼슘 고체 상태 씨에이씨오쓰리 질량을 일 그램, 이 그램, 삼 그램 준비해 놓고요. 일단 삼각 플라스크에 염산을 준비하고요. 자, 섞습니다. 섞으면요, 반응하겠죠. 그죠? 반응하면서 뭔가 뾰로롱 하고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 날아간 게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날아가고 감소한 질량이 될 거예요. 그러면요, 자, 두 개의 질량 합이요, 얘네의 질량 합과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산화탄소의 질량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이게 처음에 질량에서 얘의 질량, 반응 후 남은 질량을 빼주면 이산화탄소 질량이 나와요. 자, 다시 봅시다. 실험 오차 줄이기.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하면 열이 발생하는데요. 이 열에 의해 묽은 염산 속에 물이 증발해서 삼각 플라스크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수증기가 빠져나가면 발생한 이산화탄소 질량이 실제보다 크게 측정돼서 오차의 요인이 된다. 따라서 오차를 줄이려면 삼각 플라스크 입구를 솜으로 느슨하게 막아서요. 이산화탄소는 날아갈수록 통과되고요. 그 다음에 수증기는 솜에 응축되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다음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구하는 방법은요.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은요, 반응 전 묽은 염산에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과 탄산칼슘의 질량을 합한 값에서 반응 후 삼각 플라스크의 전체 질량을 빼서 구합니다. 조금 전에 설명했죠? 다시 갈게요. 화학 반응식은 탄산칼슘 씨에이씨오쓰리 이에이치씨엘 반응에서 씨에이씨엘투 이산화탄소 물이 나오는데요. 자, 요건 삼각 플라스크에 들어있는 거고요. 얘를 집어넣어서 반응시킨 겁니다. 그러면 반응 후 삼각 플라스크에는요, 얘하고 얘가 들어있어요. 이산화탄소는 뾰로롱하고 날아갔습니다. 그러니까 반응 전의 질량 더블유 원에서요, 반응 후의 질량, 얘네 둘의 질량입니다. 얘 더블유 투를 빼줘야 이산화탄소의 질량이 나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그래서 반응 전에 삼각 플라스크에 염산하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씨오쓰리 넣은 질량이 반응 후의 질량과 같아야 되는데요. 반응 후에는요, 뭐가 빠져나갔다고요? 그렇죠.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알고 싶으면요, 이 전체 질량에서 얘를 빼줘야죠. 빼주면 이산화탄소 질량 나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은요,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하여 발생한 이산화탄소가 삼각 플라스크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질량 차이는요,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에 해당됩니다.
반응한 탄산칼슘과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양, 씨에이씨오쓰리 이산화탄소의 화학식량은 각각 백 그램 per 몰, 사십사 그램 per 몰입니다. 그럼 실험 일에서는요, 탄산칼슘 일 그램을 반응시켰더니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이 영 점 사였대요. 그러면 탄산칼슘, 반응한 탄산칼슘의 양은 자, 백 그램 per 몰, 일 그램이죠. 일 그램을 그램 per 몰로 나누면요, 영 점 영일 몰이 나와요. 얘는 영 점 사 그램이니까요. 영 점 사 그램 나누기 사십사 그램 per 몰로 나누면요, 영 점 영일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이 계산했어요. 자, 탄산칼슘 이 그램이고요. 자, 그램 per 몰로 나누면 영 점 영이 몰. 자, 얘도요, 영 점 구 그램인데요. 사십사 그램 per 몰로 나누면요, 대략 영 점 영이 몰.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요, 반응한 탄산칼슘의 몰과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몰이 일 대 일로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해석하면요, 반응한 탄산칼슘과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몰비는 일 대 일이고요. 화학 반응식 계수비와 같다. 이걸 실험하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씨에이씨오쓰리가 백 그램 per 몰입니다. 아, 몰 질량이요. 이산화탄소는요, 사십사 그램 per 몰이에요. 그러면 씨에이씨오쓰리 탄산칼슘과 염산이 반응해서요, 씨에이씨엘투가 만들어지고요. 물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뾰로롱 하고 날아간 거다. 그러면 반응 전에 삼각 플라스크에는 에이치씨엘이 있었고요. 여기 탄산칼슘을 이렇게 고체를 넣어준 거고요. 반응 후입니다. 반응 후 삼각 플라스크 질량이 있을 거고요. 자, 얘네 둘이 여기에 포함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뾰로롱 날아간 건 이산화탄소예요. 됐죠? 그래서 얘를 일 그램 넣었답니다. 그랬더니요, 얘가 영 점 사 그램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얘의 질량은 어떻게 측정한다고요? 반응 전에 삼각 플라스크에 있는 염산의 질량과 탄산칼슘의 질량을 합한 데서 반응 후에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을 빼주면요, 날아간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구한 겁니다. 됐죠? 그러면요, 얘가 화학식량이 백 그램 per 몰이니까요, 영 점 영일 몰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요. 얘는 사십사 그램 per 몰이니까요. 나누면요, 얘도 영 점 영일 몰입니다. 그래서 반응 몰비가 일 대 일이다. 자, 마찬가지로 이 그램을요, 반응시켰더니요, 얘는 영 점 영이 몰입니다. 그랬더니 이산화탄소도 영 점 구 그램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사십사 그램 per 몰로 나누면요, 역시 대략적으로요, 영 점 영이 몰이 나오면서요, 얘네의 반응 몰비는 일 대 일이다. 이걸 계산한 겁니다. 됐죠?
자, 다시 되돌아와서요. 그래서 탄산칼슘과 이산화탄소의 반응 몰비, 반응 몰비, 반응물과 생성물의 몰비는요, 일 대 일이다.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한계 반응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반응물이 두 가지 이상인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 중 하나가 모두 소모되면요, 더 이상 반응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때 모두 소모된 반응물을 한계 반응물이라고 하고요. 수소, 그 다음에 산소 반응에서요, 물이 만들어지면요, 이 대 일 대 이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근데 반응 전에요, 얘가 이 몰, 이 몰 있었다고 합시다. 자, 만일 얘가 모두 반응하면요, 얘 사 몰 필요해요. 일 대 이니까요. 그래서 얘는 한 개 반응물이 아니고요, 얘가 모두 반응할 겁니다. 그래서 모두 반응한 걸 한 개 반응물이라고 해요. 그럼 반응하면요, 여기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럼 반응 후에요, 얘가 영 몰, 얘는 일 몰, 여기는 이 몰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수소 이 몰과 산소 이 몰이 반응시키면요, 자, 물이 이 몰 생성되는데요, 산소는 일 몰 남습니다. 이렇게요. 이때 수소는 모두 소모됐고요. 수소가 한 개의 반응물이다. 여기 한 개의 반응물이다. 기억해 놓고요. 마그네슘과 묽은 염산의 반응입니다. 묽은 염산 오십 밀리리터를 삼각 플라스크에 넣고요. 자, 그림과 같이 장치했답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크와 유리주사기를 연결하고요. 묽은 염산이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에 마그네슘을 넣습니다. 유리주사기에 모이는 기체의 부피를 측정해요. 이 기체는요, 수소기체가 나올 겁니다. 그럼 화학 반응식이요. 마그네슘과 산이 반응하면요, 금속과 산이 반응하면요, 대부분 염과 수소가 만들어집니다. 유리주사기에 모이는 기체의 부피는요, 수소의 부피인데요. 마그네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해서 발생한 수소 기체가요, 유리주사기에 모입니다. 발생한 수소기체의 부피로 수소의 몰을 알 수가 있어요. 반응한 마그네슘과 발생한 수소의 몰은요, 마그네슘 원자량이 이십사 그램이고요. 이십사 그램 per 몰. 실험실 온도와 압력에서 일 몰의 부피가 이십사 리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십사 리터 per 몰이죠. 반응한 마그네슘 질량이 영 점 영구 그램이고요. 발생한 수소기체가 구십 밀리리터라고 합시다. 그러면요, 마그네슘의 화학식량이 이십사 그램 per 몰이에요. 그리고 얘가 그램이니까 몰 나오죠? 영 점 영영삼칠오 몰 됐죠? 수소의 부피는요, 얘가 천분의 일이라는 숫자예요. 천분의 일. 대입하면요, 천분의 구십 리터죠. 약분하면요, 백분의 구입니다. 그러면 영 점 영구 리터고요. 이십사 리터 per 몰로 나누면요, 자, 몰이 나오죠. 그러면 영 점 영영삼칠오, 오, 몰비가 똑같네요. 그래서 반응한 마그네슘과 발생한 수소의 몰비는 일 대 일이고요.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와 같다는 걸 알게 됩니다.